본 영상은 방송 특성상 다수의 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으로 인한 피해 발생 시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시청 시 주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아, 존나 머네, 씨. 왜 이렇게 멀어?
너는 이제, 아, 뭘 멀어, 이씨. 빠빠 오세요!
예. <laughs> 여기가, 어?
<laughs> MBC다.
이거, <laughs> 씨발, 레몬하고.
일로 들어오세요. 네, 저희가, <laughs> 아, 여기가 사무실인데 뭔 주차예요.
아, 주차는 어디다 시켜놓은가요? 아니. 잠깐만요, 주차 좀 세요.
네, 주차 제대로 해놓으시고요. 와, 씨발, 근데, 무슨 일을 하셨길래 이렇게 면접 보러 오신데 차를 씨발 까리하게 입고 하셨대.
아, 호빠이야.
네, 일단은 일로 오세요. 아, 일단은 감점입니다. 지각했기 때문에 감점이고.
뭐, 갑자기야, 개새끼야, 이 씨발놈이.
<laughs> 정신 차리세요, 이 씨발놈아.
아니, 지금 몇 시죠? 아, 지금 몇 시에요?
아니, 지금 3시군요. 아, 4시, 아, 3시죠, 3시 이제.
네.
네, 그러면은, 감점이요.
아니, 3시까지 오라며!
복장, 아, 그렇군요.
네.
근데 감점이요.
네, 깜짝이야.
복장이 불량이고.
아니, 네 복장은 씨발려나.
또 <laughs>
그 찌찌 다 내놓고 개새끼야.
감점이요. 감점 1감점, 2감점. 문신 마음에 안 듭니다. 이 감점이고요. 일단은 감점 2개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네, 면접을 지금부터 시작하겠고요. 일단은 저희 회사가 무슨 회사인지 아시나요?
혹시 핸드폰 써보셨어요?
<laughs> 아니, 씨발, 핸드폰 두세요.
<laughs>
어디서 씨발 면접 보는데 핸드폰.
아, 네네네. 아, 나, 알았어, 알았다고요. 네.
<laughs> 면접 보는데 핸드폰 꺼주시고요.
네.
네, 매너 모드 해주시고요. <laughs> 여기가 무슨 회사인지 아신가요?
MBC. MBC 문화방송!
네, 저희가 그러면은 누구를 뽑는지 아시겠네요.
카메라맨 뽑는다 해가지고 왔거든요. 잠깐만요. 아, 씨발, 제가 오면서, 정말 죄송한데, 제가 오면서 담배를 안 펴가지고요.
다고요?
담배 한 대 필게요. <laughs>
<laughs> 야!
담배를 안 피고 왔어요. 아, 씨발, 모닝빵을 못했어.
이야스!
모닝빵을 못해서.
아, 예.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밤 딸을 못 쳤어요. 그래서 하나 치겠습니다.
<laughs> 이야스. 이 사람 기가 차고 아주 그냥 기똥찬, 응?
아, 예, 예, 하세요, 이제.
신입사원이구만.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말씀하세요.
아, 그러면은 일단 자기소개 좀부터 해보세요.
네, 아, 저는 <clears throat> 일단은,
잠시만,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요. 저기요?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처리할게요. 이 씨발년아!
어디 처리했어요?
저기요. 저희 직원인데, 씨발, 지금 맞지? 예?
아, 처리했다고요.
아니, 저희 직원, 저기 지금 우리 국장님이신데 그걸 때리시면 어떡해요?
나 국장님 이렇게 젊다고요?
그래, 이게 병신 새끼야. 오늘 국장님 면접까지 있는데 이거 이 사람 존나 큰일 할 사람이네. 크게 될 놈이네, 이거. 일단은 뭐. 네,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호빠 뛰다 온 사람인데요?
호빠.
예.
역시 그래도 씨발 특실하구만요. 예, 합격입니다. 타시죠.
아니, 그치. 아, 씨발, 내 차예요! 개새끼야!
<laughs> 오늘 바로 일을 하러 갈 겁니다.
네, 제가, 잠깐만.
타세요.
아니, 제 차인데 님이, 아, 씨발, 아니, 제 차인데, 아니.
아니, 타시라고, 이거. 회사, 예?
아, 네.
회사에서 지원받은 차예요. 저희 회사가 빵빵해서. 이런 차. 자, 오늘 일단은 저희가 촬영을 할 거거든요. 오늘 촬영할 게 뭔지 아세요?
아니, 방금 왔는데 어떻게 알아요?
아니, 좀 맞춰보세요. 물어보잖아요.
응.